어, 그래 재영아.
그래, 상민아. 야, 오랜만이다.
아, 야, 내 씨발 지금 숨을 존나 아프다. 안녕하십니까, 팔민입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이 분. 오후가 아니고요, 오전입니다. 오늘 운동 안 갔어요. 아침 운동. 일단은 빨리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늦잠 자니까 아주 아, 좋네. 사람은 일단 잠을 자야 돼. 응, 갔다 올게. 간다. 안녕. 안녕.
나 이상해.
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김없이 팔트리 프레시코드. 자, 곧 여름이니까 자, 여름하면 바닷가를 가야겠죠. 바닷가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근데 바닷가를 왜 가? 여름에?
바다 보다. 아, 기름 좀 먹겠습니다. 기름. 맛있는 기름. 야, 조리퐁처럼 생겼는데?
뻥치지 마. 강원도인데.
봐봐.
그네?
이 조리퐁이 들어있어요. 기름 안에. 아몬드를 샀는데 뭐 조리퐁 같은 거 들어있노. 음. 음. 야, 이 아몬드를 이래 만들 수 있나? 이 밥 반찬이다. 근데 백 그램에 오백오십 그램. 아, 오백오십 그램. <laughs> 먹어.
야.
맛있지?
음.
자, 다음 기름 가겠습니다. 와사비 맛 아몬드.
아, 저거 맛있지.
이거 아시지? 형님 먹, 먹어봤어요? 토마토입니다. 그렇죠?
와사비 한 번 먹으면 못 끊지.
음. 아.
아, 이 기름 부자네.
자.
진진바리 진진바리 진진바리
어, 해보십시오, 해보십시오.
진진바리 진진바리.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몽둥이 보이시죠? 맨날 이거 구타하려고 형님이 맨날 이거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무슨 소리야? 신발 신으려고 지금 딱, 딱 신발 신.
아, 거짓말이시죠? 방금까지 때렸잖아요.
사람을 이렇게 보낸다.
아, 저 <laughs>
너만 카메라 있니? 나도 카메라 있어. 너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내 증거 저기 있어. 그래서 꺼내면은 바로 너가 학사한 거 들통 나는 거야. 알았어?
일불
오늘 목요일이죠. 어, 목요일은 아모띠 만나서 어, 헬스 같이 푸시기를 한 날이거든요. 오늘 재영이 제가 또 헬스 좀 알려주러 가겠습니다. 헬스 선배로서. 니도 한번 알려줄까?
어, 나 다음 주부터.
알겠어. 다음 주에 내가 한번 알려줄게.
감사합니다.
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태닝 왜 이래, 지금? 태닝 많아.
어.
너무 시커먼 거야, 이거? 와, 좀 심하다. 어디서 한대?
옥상.
아, 좋겠다.
야.
예.
니 뭐 샤워장 왔나?
아, 아, 진짜 너무 더운데?
샤워하러 왔나 여기?
김, 아니, 김 바지.
여섯, 일곱, 여덟, 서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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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쳐.
아씨. 아. 어, 그래, 재영아.
그래, 상민아.
<laughs> 아, 오랜만이다.
야, 오랜만이다. 야, 어?
니 뭐하노, 니도?
어, 내 유튜버 놀이 하고 있지.
아, 니도 뭐하노?
또.
그래, 반갑다.
아, 반갑다.
반갑구나.
반가워요. 반갑구나.
반갑구나. 반가워요.
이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자, 투 플러스 원인 거 알지? 그냥 프로틴 음료 투 플러스 원짜리 아무거나 먹. 아, 안 내면 가위바위보! 나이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응?
이게.
그래, 가자, 빨리.
그래, 그래. 돈 좀 내라.
내 먹게.
자, 운동하고 나왔고, 준비 한잔 하고, 이제 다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급 번개.
비었어? 저번 주부터 약속한 거 아니었어? 이게 거짓말 쳐. <laughs> 아, 진짜.
진짜, 이 주작충 새끼.
아니, 주작 좀 하지 마라. 저번 주부터 약속했잖아, 우리.
아유.
저번 주 목요일 약속했잖아.
야, 니 키, 키.
유튜브, 니, 니 유튜브에 찍었어. 목이 다음 주 목요일 한다고 아니가?
어, 맞지? 나도 봤어. 그래, 내가 껴달라 그랬는데.
이 새끼들 진짜.
야, 그리고 니.
씨. 자, 여러분들 제가 이래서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옆에서 왼쪽에서 치고 오른쪽에서 치고.
자, 이거는 크로스핏 느낌으로 하면 안 되고, 그 알지? 길거리 street workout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일찍 알려줘야지.
말이 말이 많은데 씨.
어어어어.
오.
오케이.
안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오! 오! 어, 발 끝.
어, 발, 발 닿잖아.
오케이. 끝.
왜 이리 셋인데?
발 닿으면 끝이라 했잖아.
아니 하나는 안
아니니까
어, 어, 야.
되잖아.
발 닿으면 끝이라니까, 아예.
야, 반, 반칙패네.
아니 아니 하나 아 아니 한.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 발 닿으면 끝이라니까, 아예. 아까 말했잖아. 아까 다시 해야 돼. 다 빵개야 지금.
아 정말 존나.
말했나 안 했나?
아니 나 못 들었어요.
말, 발 닿으면 빵개를 했어. 다시.
야, 나 뭐 한 건데.
다시 니 차례다.
야, 내 씨발 지금 정말 존나 아프다.
야, 하나만, 야, 니 왜 또 하는데 하나만 하면 됐는데.
아, 맞네. 하나만 하면 됐구나.
웃음기, 웃음기 싹 빼고 간다.
야, 팔.
야, 웃음기 빼지 마라.
어? 진지하게 간다. 보여줄게.
진지하게? 오, 하나.
어?
하나. 야.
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 어, 하나 다시 한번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막 승모 걸고, 아, 진심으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나 처음으로 재용이 이겨봤다.
음. 제가 갈게. 거기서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좀 가도.
<laughs> 변했다, 진짜.
야, 제발 좀 가라.
야, 사, 사랑이 이렇게 변하나?
변한 건 니야, 이가. 내 선미한테 다 들었대, 니 변했다고.
그 개변했지. 유튜브 스타야?
그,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병 걸림.
알았다.
자, 응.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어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
가세요.
잘 가라, 선민아.
야, 그래, 너도 조심히 가라.
어.
갈 길이 멀다. 집에 가자.
어, 내일 보자.
아야.
뽕고, 잘 있었나, 안 있었나? 잘 있었나, 안 있었나? 짭조름하지? 맛있지, 맛있지? 코, 앉아, 코, 코. <laughs> 귀여워. 맛있나? 더 물어, 더 물어. 신나게 빨죠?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어, 알람을 맞췄는데 알람을 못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 운동을 못 갔습니다. 아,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지. 얼마나 열심히 잤으면 여기 자국 보이시죠? 자국이 났네, 자국이. 일단 빨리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몽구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형 못 놀아준다. 형 가야 된다. 형 지각해가지고 빨리 가서 혼나러 가야 돼. 아마 좀 이따 체육관 가면 선민이가 엄청 뭐라 할 겁니다. 보십시오. 왜냐면 오늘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봉구 <laughs> 간다. 니 웬일이고? 니 마중도 나오고. 보고 싶어도 울지 마리. 형 다 데리고 갔다 올게. 안녕. 앉아. 말 안 듣네. 씨. 자, 오늘 하루도 시작해보자. 가자.
죄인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죄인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개새끼야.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야, 언니 어떻게 그러냐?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마.
야, 진짜.
자, 정신을 좀 깨우기 위해서 약 한 잔 좀 먹겠습니다. 시프 요거를 좀 오늘 좀 때려 넣어야겠습니다. 지금 제 정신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야, 야,
코신 부르는데요.
상민이 많이 컸어.
자 제조,
얘 만 명, 얘 만 명 되면은 이제 저희 다 무시한다.
자 제조
아니 집에서 사인 만들고 있던데. <laughs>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알아봐서 집에서 사인 만들고 있더라고. 저번에 전화하니까 뭐하냐 이거 사인 만들고 있는데.
이래가 말하면 진짜인 줄 압니다 이게.
사람들은 진짜인 줄 알아.
네.
그러니까 너네들도 그런 장난치지 마.
싫어요.
진짜인 줄 알아.
싫어요.
아 존나 짜증나.
아, 존나 무겁다. 어지럽다 씨.
각오 한마디 해.
상민아, 나 할 수 있어.
다시 해.
나 할 수 있어.
더 크게 해.
할 수 있어!
소감.
주마등이라는 걸 내가 방금 봤는데
누구 나왔는데?
<laughs> 꺼더라. 와, 내 순간 내 살아온 삶이 보였다. 방금 날 뛰어나왔다. 한 네 개쯤에서 겁이 왔거든. 와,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파.
너 나중에 keeping한다 안 되면?
아, 지금 운동을 못 할 것 같아요. 아, 허리 너무 아프다. 아, 에너지 다 썼습니다. 아, 방금 든 게 백팔십삼 킬로그램인데 여덟 개 처음 해봤습니다. 해야 늘지. 아. 이게 내 거 아니야?
아.
야, 역시 유튜브 스타는 다르다.
와, 배가 아프다, 배가.
아, 더 올라가. 아야, 돌지 마. 나 따라서 왜 돌아. 오케이, 됐다. 내려.
어? 단백질은 그래도 참을 수 없죠. 형님, 닭가슴살 뭐라고요? 닭가슴살 뭐라고요?
미트리, 미트리.
보셨죠?
청양고추 먹는데, 청양고추.
자, 이렇게 하루를 다 먹고요. 하루는 여름 되면 주기적으로 좀 먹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항상 운동을 하고 나오면 몸이 좀 후끈후끈 달아올라오기 때문에 음, 하루를 통해서 내려줘야 돼요. 인정?
어, 인정, 인정.
인정합니까, 형님?
인정.
형님 뭘 알아요?
야, 역시.
자, 먹겠습니다. 이 정말 우리 이, 이런 압구정 핫플에서 이런 복장으로 다녀도 되는 거가?
그렇지. 원래 이런 식으로 꼬시는 거지. 게이, 게이.
야, 니한테 절대 안 넘어간다, 이 새끼야. <laughs> 뭘 꼬셔, 이씨. 이래 있으면 아무도 못 꼬신다, 임마.
네 얼굴 봐봐. 네 얼굴, 아니, 네 얼굴 보라고.
이니 보이지? 이거 보이지?
아, 나는 미안하다.
어떤데? 토할 것 같지?
아니? <laughs> 어, 토한다, 토한다, 토한다.
아, 수업 끝나고 어, 대구 가는 날이라 가지고 아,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내려가서 뭐 간단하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다. 엄마 전화해봐.
감사합니다.
일로 온나? 가자 이제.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와. 서울말 써야 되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아닌가? 마지막 끝으로 올려야 되거든요. 일. 형님이 말하는데 좀 기강을 좀 바로 잡겠습니다. 아, 이거는 못 넘어가겠습니다. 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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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구. 니 꼭 내가 나서야겠나? 꼭 내가 나서.
일로와. 이 자식이 형 말하는데 듣는지 마는지. 어어어어어어어 일로와. 오늘은 혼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는 기죠 뭐. 다음번에는 기강을 좀 더 잡아가지고 어, 한 번에 말 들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멋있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